안녕하세요, 아게임입니다. 오늘은 Large Firework 카메라맨 리뷰해 볼 건데요. 이게 아무리 선물 상자를 까봐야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거래로 하나 구해왔어요. 업타카 몇 마리 주고 구해왔는데 과연 Large Firework 카메라맨의 위력은 어떨지 함께 보러 가시죠. 토일렛 시티 나이트메어에서 시작합니다. 짜잔, 두둥. 드디어 첫 번째 Large Firework 카메라맨이 설치가 됐는데요. 일 단계 레벨 일에서는 어, 왼손에 대포 같은 걸 하나 들고 폭죽을 쏴대고 있어요. 레벨 이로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뒤에 뭐 조그만 도시락 가방 같은 걸 하나 메고 있네요. 가방 같은 게 등에 생기고 다른 변화는 없어요. 뭐 아무튼 아주 강력한 폭죽인 것 같습니다. 그 폭죽으로 toilet을 물리치고 있어요. 그리고 레벨 삼으로 바꾸니까 도시락통 위에 다시 파란색 머리통 뒤인가? 그 뒤에 파란색 통을 하나 더 달았습니다. 그리고 쌍대포가 되었어요. 쌍대포로 불꽃놀이를 발사하고 있습니다. 레벨 사에서는 뒤에 빨간색 가방이 파란색으로 바뀌었고요. 거기서 로켓 같은 걸 쏩니다. 로켓 같은 걸 쏘는데 그 로켓 같은 게 역시 불꽃놀이죠. 불꽃놀이 발사하는 것 같아요. 불꽃놀이를 하늘 높이 발사하는 게 아니라 이 toilet들한테 불꽃놀이를 따로 발사하고 있어요. 요 파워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자, 드디어 우리 Large Firework 카메라맨 부대 선보입니다. 부대 차렷 발사! 부대 차렷 발사! 부대 차렷 발사! 네, 요렇게 따로 쌍권총도 쏘고 등 뒤에서 로켓도 쏘니까 이 파워가 뭐 적당합니다. 이렇게 나쁘지도 않고 뭐 좋지도 않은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뭐 나름 괜찮네요. 근데 라지 레이저 카메라맨이 왜 훨씬 더 좋은 것 같냐. 뭐 아무튼 불꽃놀이를 신나게 하고 있어요. 뭐 불꽃놀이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. 이 Large Firework 카메라맨은 뭐 그렇게 되게 많이 좋은 것 같진 않은데 뽑기에서 잘 안 나오니까 아직까진 가격이 좀 비싼 것 같고요. 이거 많이 풀리면 그냥 뭐 업타카 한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오, 그래도 몰려 있으니까 폭발력이 좀 있습니다. 따라 불꽃놀이 축제를 즐겨보자. 자, 눈 속에서도 불꽃놀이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일렬로 쭉 서서 불꽃놀이를 하고 있어요. 지금은 크리스마스 폴 지도가 사라졌죠. 그래서 어저께 밤에 한 건데 마지막 크리스마스 폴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아들하고 플레이하는데 아들한테 Large Firework 카메라맨을 줬거든요. 근데 무슨 버그가 있는지 아니면 그래픽 오류인지 렉이 걸려서인지 쟤네들이 공격을 잘 안 해요. 공격하는 모습이 눈에 안 보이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다 놀고 있어요. 왜 저래? 야, 공격을 하라고. 니네 뭐 하는 거야? 공격하세요. 네, 공격을 안 하네요. 그래픽으로만 표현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공격을 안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역시 마지막은 업타카지. 자, 지금까지 Large Firework 카메라맨 잠깐 써봤는데요. 쟤네들로 처음부터 끝까지 웨이브 오십까지 깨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. 결국 역시 업타카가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스파이어 티비나 업타카 얘네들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는 뽑기 영상으로 금방 찾아뵐게요. 주말 잘 보내세요.